충주호 물길 너머 그의 고향이 있습니다. 충주 최고의 오지라는 명성은 예전 그대로. 사십 년 만에 돌아온 고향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나홀로 전세 내고 산답니다.
이제 이쁜 목재도 있는데 좀 고풍, 촌이니까 좀 고풍스럽게 짓는다고 이렇게 이제 원목 상태로다가 이제 갖다 해서 지었어요.
원재료의 멋을 살려 자연의 일부처럼 지은 집. 그걸로는 성에 안 찼던 걸까요? 집 안엔 상쾌한 솔바람까지 모셔놓았습니다.
향이 엄청 좋은데요?
소나무 이렇게 싹 교체 새로 하면은 한 일주일은 솔향이 엄청 느낀다고 그래. 화로인데 불은 아직 많이 있어요. 이러면 또 이래 휘저 놓으면 저기 온도가 대박 한 일, 이 도 올라가요.
화롯불 피워놓고 창밖 풍경 보고 있노라면 그야말로 신선노름. 조상 대대로 사백 년 가까이 뿌리내리고 사는 서중석 씨의 고향입니다.
아고, 안녕들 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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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이건 파김치.
뭘 이래 많이 해가지고 왔어 그래?
오빠 도토리묵도 왔다?
응. 어?
도토리묵도.
어, 아이고 잘해가지고 왔다.
뭐 염소 깔아준다는 지푸라.
염소 깔아주는 거.
그래요. 포장하기 전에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포장해놓은 뒤로는 올 때는 힘들어도 오면은 가기 싫어. 여기 너무 좋아서.
찬바람 불었다 하면 으레 찾아온다는 사촌 동생 영희 씨.
이거 구데기 파, 파고 물 있나 봐봐, 오빠. 노랗게 잘 됐다. 이게 원래 이렇게 노라야 돼요. 뜸이 들이면 이렇게 발가스름하게 이렇게. 그래, 뜸이 잘 들은 거야. 엄청 잘 들었어. 음, 잘 삶아졌어.
이게 삶는 게 제일 힘들어. 메주 써는 과정에서. 이거는 딴 사람이 했고.
어려. 어.
두 사람은 해마다 함께 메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비닐 덮고 밟으면 되지. 저걸 덮고 밟아도 되고. 수동이야, 수동. 나 이렇게 절구에다 쪄가지고 했어, 이렇게.
그전엔 먹을 게 없으니까 이거를 구슬 마냥 이렇게 껴 실로 다 이래가지고 길게 이만하게 하면 엮어가지고 저기 천장에 내 거, 니 거 다 이제 서로 남의 거 뺏어 먹으니까 널어놨다가 이제 고기 약간 꾸덕꾸덕하게 마르면은 그때가 이제 맛이 괜찮아.
지금 이제 머리들을 싸서. 난 그거 안 먹어봤어.
그래.
간식이 궁했던 아이들에게는 메주 쏘는 달이 대목이었죠.
아이고, 꽤 잘 됐네.
피브이씨. <laughs> 파이프. 이제 그거 자른 거예요. 정도는 이렇게 동그랗게 많이 해요.
옛 시절의 추억까지 꾹꾹 눌러 담습니다.
병원에 갔다 온대.
옹골지게 완성된 메주.
한 일주일 놔둬야 될 거야. 한 닷새나.
이러면 막 뜨는 냄새가 나요. 바짝 말려야 돼. 그 마른 다음에 이제 장 담그는 날이 따로 있어.
와, 봐봐요. 얼마나 편하게 자라났노. 볏짚보다 훨씬 더 이쁘고 좋지?
네, 누구예요?
이름 없는 염소예요, 이건.
세상에. <gasps> 야, 너 이 집에 와서 호강한다.
구멍이나 다 틀어막아줘야 돼.
우와.
중석 씨와 함께 고향을 지키는 염소입니다. 그저 기특할 수밖에요.
근데 솔잎은 잘 안 먹더라고.
아니, 생가지는 잘 먹어.
찬바람 불어오면 따스했던 추억도 떠오릅니다.
많이 했지, 하루가에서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구워주시고. 우리 할머니하고 많이 컸지, 네.
세월을 훌쩍 건너 할머니처럼 나이가 들고 보니 가족이 더 애틋해집니다.
어, 아니.
사방치기.
동생들이 와서 이렇게 거들어주는 바람에 고맙진 않대는.
뭐 한 게 뭐 있다고.
뭐, 마, 말로는, 말로는 뭐 표현을 못하지만은.
놀러 온 거죠.
어릴 적에도 과묵해서 까칠이로 통했다는 중석 씨. 그래도 동생들한테는 늘 후했습니다. 오늘도 동생들 잘 먹일 궁리뿐.
아, 여기서 구워 먹을 거요?
어, 진짜요?
어, 그럼 맛이 훨씬 좋아.
동생들을 위한 오늘의 특식은 화강암 삼겹살 구이. 나름의 별미도 있습니다.
묵을 구워요, 선생님?
어, 먹어봐. 쫄깃쫄깃해.
아, 그래요?
어, 구워 먹으면. 어.
자.
코끝으로 찬바람 살랑이는 야외 성찬.
이건
매일 이런 데서 먹었으면, 야외에서 먹었으면 좋겠네.
신통해, 신통해. 혼자 이러고 사는 거 보면. <laughs>
나이가 이래 들고 이제 먹게 되면 고향을 이제 자기 낳았던 태어났던 이런 고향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제일 강해. 그런 귀소 본능이.
본능적으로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품을 아는 까닭이겠죠. 인생이란 결국 몸과 마음의 고향을 찾아가는 긴 여정인가 봅니다.